자, 지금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2.5단계 격상을 맞이하여 집 밖을 나가지 못하는 여러분들을 위한 홈트레이닝을 시작. 아, 만지면 안 돼, 지용. 나와봐. 아빠 얼굴 안 나오잖아. 지용, 일로 와. 아빠 쪽으로 와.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위한 특별 운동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에 3번. 아침 10분, 점심 10분, 저녁, 아, 지용아, 그러면 안 돼. 저녁 10분, 총 3번 하는 걸로. 아, 지용. 아, 안 돼. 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는 첫 번째 1분씩 하시면 돼요. 같은 동작을 1분씩. 개수로 하셔도 상관없고요.
아빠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첫 번째 이제 웜업을 하겠습니다. 웜업. 자, 준비. 시작. 자, 시작입니다. 자, 다리를 무릎까지 쭉, 쭉, 쭉,
이렇게?
쭉, 쭉.
이렇게?
그렇지. 무릎을 가슴까지 찬다는 마음으로 무릎을 가슴까지. 그렇지. 무릎을 이렇게 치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쳐, 다쳐. 지용이도 이렇게 해. 지용이도 이렇게 해. 무릎을 가슴까지. 오, 조심, 조심, 안 다치게. 무릎을 가슴까지. 무릎을 가슴까지. 무릎 가슴까지. 자, 이제 30초 지났습니다.
30초 지났다. 그럼 아니지.
1분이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무릎을 가슴까지 해봐, 이렇게. 무릎, 무릎, 무릎 이렇게. 무릎을 접어줘.
아, 다리 힘들어.
힘들지? 1분이 꽤 길어.
안 돼, 안 돼.
스톱! 자, 1분 끝났고요.
안 돼, 안 돼. 전설의 레전드 총 나를 도와줘.
그 뭐야? 아이, 그거 좋아요. 자, 다음.
똥.
자, 다음은
안 돼.
지용이도 할 수 있는 거.
따고.
자, 두 번째. 엎드려, 여기 엎드려. 아, 거기 엎드릴 거야? 어? <laughs> 아, 지용이 일로 와, 일로.
이렇게 아니야?
일로 지용 여기.
이거 아니야, 아빠?
어, 맞아, 일로. 여기.
근데 너무 힘들어.
어, 여기?
여기 일로 와. 자, 두 번째는
아빠, 나 너무 힘들어서 무릎만 붙일게.
네. 무릎 대고 있는 거야. 자, 무릎을 대고 팔굽혀펴기를 하겠습니다. 무릎을 대고 팔굽혀펴기를 하겠습니다. 준비. 자, 잠깐만. 앞으로 갈게. 자, 시작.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8초, 9초 지났다. 10초, 11초, 12초, 13초, 14초, 15초, 16초, 17초, 18초, 19초, 20초, 21초, 22초, 13초.
여덟, 아홉, 하나,
이거 100까지 될 때까지 해야 해?
1분.
그건 100이잖아.
1분. 100. 1분이야. 그걸 1분이라 그래. 35초.
37초, 38초, 40, 41, 42, 40, 46, 47, 48, 49, 50, 51, 52, 54, 54, 55, 56, 57, 58, 59.
먼저 왜 올라가갖고. 알았어. 아, 힘들었어.
난 잘 됐지요.
자, 다음 세 번째는 스쿼트 하겠습니다. 스쿼트.
나 못하고.
스쿼트는
스커트는 이렇게 해도 되겠지? 총 들고.
앉았다 일어났다니까.
헐.
시작. 또. 자, 다음은 런지 하겠습니다. 런지. 자, 시작. 나부터 뒤로 와야지, 진짜. 뒤로. 주저앉았다가.
안 나죠, 안 나죠.
야, 원지영.
응?
아, 힘들어.
아니야?
아, 힘들어. 내려, 내려.
아, 됐어.
힘들어, 힘들어. 아, 스톱. 지금 나와. 지용. 아빠 얼굴 보여야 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봐. 자, 다음은.
짜기도.
자, 나와봐. 자, 다음은 또.
너무 힘들은데?
그지? 힘들지? 지금 네 가지 다섯 번째. 자, 팔과 다리를 쭉 30초씩 시작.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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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잠깐, 나 무릎 붙여.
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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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땀이 나고 있습니다.
와,
아, 주말 내내 먹었던 알코올을 빼야죠.
나 그만할래.
알았어, 지금 그만해. 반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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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laughs>
나와라. 나와라.
아니야.
아, 덥다.
안 하죠.
아니야, 아직 아니야. 다음 누워서 다리 들고 엉덩이 올리기. 자, 한 짝씩
아빠, 근데 아까 했잖아. 반대쪽 왜 안 했어?
했어.
그래?
아.
오, 힘들겠다. 나와, 너 왜 보게?
조용히 해보면 돼.
왜?
저기 누워.
그럼 핸드폰 내가 간직할게. 스톱 하면 내가 정지할게.
아니지, 서진이가 1분 30초 되면 알려줘.
30,
30초 되면 반대해야 되니까.
30, 30, 안 돼, 안 돼.
팔 이렇게 접고 엉덩이 들어 다리 올려.
이거? 이거 숫자? 이거? 이거?
30. 몇 초야?
지금 30.
30? 반대.
또 눌러?
반대. 아니야, 계속해. 냅둬. 지금 몇 초야?
안 돼, 안 돼.
이거 1분 되면 얘기해줘.
1 1 0 0 100.
100. 100. 안 돼? 다리 올려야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89, 50,
아빠야.
55, 56, 52, 58, 59.
1분. 맞지? 어? 아, 힘들어. 어우, 땀난다.
나도 땀나.
자, 다음은 잠깐만.
지영.
어?
지영.
6개, 6개 했죠? 자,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무쳐야 생각했으니까 7개 2개 더 해야 되네.
아,
2개는 자, 엉덩이만 들었다 올렸다.
아빠,
아, 들고서 멈추 있어. 야, 나와봐.
여기 지홍이, 내 지홍이가
나와봐. 나와봐. 이 똥꼬들아. 아이씨.
나를.
자, 시작. 1분 동안 엉덩이 올리고 있습니다.
아빠 핸드폰 지금
아빠 보고 있을게.
왜 따닥이다?
에어컨 좀 틀어라.
뭘 따닥이야?
에어컨이 나오자마자 틀었어야지.
안 틀었어.
뭘 따닥이다?
저 쓰레기통 버려.
냉방 운전을 시작합니다.
줘봐, 희망온도 몇으로 돼 있나 보게. 리모컨 줘봐, 리모컨.
26도.
그래? 됐어, 됐어.
가자. 돈.
쏘. 자, 마지막 이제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 30초씩 엉덩이 한번 쪼아주죠. 안쪽이랑 허벅지. 올라가지 마, 지용. 아빠 이거 하고 남나니까 만지지 마세요. 아니야, 아니야, 만지면 안 돼. 30초 반대. 나와봐 좀.
나와. 얼굴 보여줘. 저기 앉아서. 안녕하세요 해. 그리고 앞에 앉아있어. 안녕하세요. 알지. V.
오.
오.
깨끗다.
야이 깨꾸닥 하지 말고.
깨고 나가면
아, 너 때문에 시간 없어졌잖아. 1분. 자, 다음 아홉 번째. 일명 물찬제비. 나와봐시오.
안녕.
나와봐시오. 나와보세요.
왜 거기서 모든 걸 다 하냐, 완전. 나 발길이.
아, 예. 시작.
바다. 바다. 바다, 바다야, 바다. 나 올라갈래. 올라갈래.
이걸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저녁에 한다고? 그럼 이제 2번 남았네, 이거 끝내면.
아, 저녁엔 안 할게. 저녁엔 엄마 오니까. 에이. 에이야. 에이야. 아, 진짜. 자, 마지막 플랭크입니다. 플랭크. 자, 서진아 플랭크.
아까다.
자, 준비. 준비.
이렇게?
아, 이렇게 엎드려서 무릎 띄고. 이렇게 딱 버티는 거야.
아, 이거?
시작.
나 얼굴은 바닥에 댈 거야.
아, 바닥에 대면 안 돼.
어떻게?
<laughs>
어떻게? 어떻게요? 어떻게? 어떻게요?
야, 이렇게, 이렇게.
야,
아.
와, 깨는다.
넌 죽었어. 이제 아빠랑 나만 남았을 거야.
30초, 30초, 30초. 30초 남았어. 30초 남았어.
네, 빨리 4초, 40. 와.
47, 48, 49, 50, 51, 52, 53, 됐다.
여기 밥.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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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고.
55, 56, 57, 58, 59.
1분. 오케이.
1분! 1분 1초 걸렸어.
오케이.
하려고 하나도.
아, 왜 알아줘?
안 돼.
아니야, 아빠 복근 운동해야 돼.
안 돼.
왜? 아빠 운동 좀만 더.
나 그럼 다시 사라진다.
아니야.
헐.
엄마도.
잠깐만.
사라져야겠어.
자, 이렇게 10가지 운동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아니요.
끝으로 복근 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또. 야. 오. 엄마?
어? 엄마?
어제 엄마 있잖아요, 엄마.
저.
상어 잡았어요? 그럼 먹었죠.
안 먹어.
엄마도 먹어요. 맛있죠? 그럼 우리 이거 버리고 갑시다.
응. 쿠키다, 쿠키. 와, 양맘이다.
멍청이들은
나는 먹었고. 가?
암냠냠냠냠냠냠냠.
엄마, 엄마. 알았다, 알았다.
여기 의자가 있어요.
받았다, 받았다.
앉아봐요.
받았다, 받았다. 아, 엄마야. 아, 엄마야. 엄마야. 나는 먹었다, 나는. 봐봐. 봐봐, 나는 먹었다.
오, 상어가 저기 죽어있네요.
잡아볼까? 엄마, 잡아볼까?
잠깐. 저 이렇게 하는 거 어때? 형아가 여기서 빨리 잡아봐. 그게 뭐지? 왜? 기절했어. 먹읍시다, 엄마. 암냠냠냠. 엄마 좀 먹어봐요.
맛있다.
갑시다.
아우, 힘들다.
엄마, 여기 의자가 또 있어요. 이번에도 제가 앉아볼게요. 엄마, 괜찮아요. 빨리 앉아봐요.
아우.
먹어봐.
아, 다 했습니다.
와보세요. 괜찮아요. 노랑.
먹어봐.
노랑.
먹어봐.
여러분들도 집에서
나 먹었어.
웅크려 계지 마시고
힘이 솟은다.
맛있어?
운동해서
받았다. 받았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받았다.
점심시간에 뵙겠습니다.